수시 모집 두 번째 유형 학생부 종합 네오르네상스 전형입니다. 네오르네상스 전형은 경희대학교의 가장 대표적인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고등학교 졸업자, 졸업 예정자 또는 법령에 따라 이와 같은 수준 이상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작년 대비 백십사 명 축소된 천백 명을 선발하고요. 이천이십이 학년도와 달리 이천이십삼 학년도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폐지되면서 면접 대상 인원 또한 사 배수에서 삼 배수로 축소되었습니다. 일 단계는 서류평가 성적으로 모집 인원의 삼 배수 내외를 선발하며 이 단계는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와 면접평가 삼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총점 순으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예컨대 국어국문학과의 모집 인원이 이십 명이라면 일 단계 서류평가 성적 백 퍼센트로 모집 인원의 삼 배수인 육십 명을 선발하고 그 학생들을 대상으로 면접을 봐서 서류평가 성적 칠십 퍼센트와 면접평가 성적 삼십 퍼센트를 합산한 총점 순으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다음은 고른기회 전형입니다. 앞서 살펴본 네오르네상스 전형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었다면 고른기회 전형은 특정 지원 자격을 필요로 하는 전형입니다. 고른기회 전형 일은 국가보훈 대상자, 농어촌 학생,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를 한 트랙으로 하는 기회균등, 장애인 대상자, 북한 이탈 주민, 특성화 고졸 재직자를 대상으로 하며 총 삼백육십사 명을 선발합니다. 고른기회 전형 이는 의사상자 및 자녀, 군인 또는 소방공무원의 자녀, 나를 포함한 네 자녀 이상인 다자녀 가정의 자녀, 다문화 가족 자녀, 조손가정 손자녀, 아동복지시설 출신자, 장애인 부모 자녀를 대상으로 하며 구십 명을 선발합니다. 특성화고졸 재직자의 경우 특성화고 또는 전문계고를 졸업하면서 삼 년 이상 산업체에 재직해야 지원할 수 있는 등 고른기회 전형은 별도의 지원 자격이 있는 전형이니만큼 반드시 모집 요강을 통해 지원 자격을 확인하고 지원 자격 증빙 서류도 꼼꼼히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른기회 전형의 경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으며 면접 없이 서류평가 성적 칠십 퍼센트와 학교생활기록부 교과 성적 삼십 퍼센트로 일괄 합산하여 총점 순으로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고른기회 전형에서 삼십 퍼센트 반영되는 교과 성적 반영 방법은 앞서 설명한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과 동일합니다. 비율은 공통과목 및 일반 선택과목 팔십 퍼센트, 진로 선택과목 이십 퍼센트가 반영됩니다.
공통과목 및 일반 선택 과목의 경우 전학년 반영교과에 해당하는 전체 세부 과목의 석차 등급을 본교의 환산표에 따라 교과 이수 단위를 가중평균하여 반영하며, 계열별 반영교과는 인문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한국사, 자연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예술체육계열은 국어, 영어, 교과별 전체 과목이 반영됩니다. 진로선택 과목의 경우 전학년 반영교과에 해당하는 전체 세부 과목 중 성적이 높은 상위 세 개 과목을 반영하는데요. 이때 성취도는 본교 환산표에 따라 교과 이수 단위를 가중평균한 성적을 기준으로 합니다. 계열별 반영 교과는 인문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자연계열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예술체육계열은 국어, 영어, 예술체육교과가 반영됩니다. 만약 계열별 반영교과의 진로선택 과목이 세 개 미만인 경우라면 이수한 진로선택 과목 수만 반영을 하고, 만약 진로선택 과목을 이수하지 않았다면 공통과목 및 일반 선택 과목만 반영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에 대한 안내입니다. 서류평가는 학교생활 기록부, 자기소개서 두 가지 전형자료를 기반으로 입학사정관 이 인이 종합적으로 정성평가하고 평가위원 간 일정 점수 이상의 점수 차이가 나는 경우 평가조정위원회를 개최하여 조정점수를 부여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 요소는 학업 역량, 전공적합성, 인성, 발전 가능성 네 가지이며 반영 비율은 학업 역량과 전공적합성 각각 삼십 퍼센트, 인성과 발전 가능성이 각각 이십 퍼센트입니다. 자, 이제 각각의 평가 요소를 살펴볼까요? 학업 역량은 지원자가 대학에 와서 학업을 얼마만큼 충실히 해나갈 수 있을지를 보는 평가 요소입니다. 즉, 학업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는 기초수학 능력을 의미하겠죠? 학업 역량은 학업 성취도, 학업 태도와 학업 의지, 탐구활동을 중심으로 평가합니다. 지원자가 이수한 교과목의 원점수, 평균, 표준편차, 석차 등급, 이수단위, 이수자수, 성취도별 분포 비율 등 어느 하나도 놓치지 않고 면밀히 살펴봅니다. 학령인구 감소로 고교별 전교생 수가 감소하였고 선택 과목이 다양해지면서 과목 간 이수자수 편차가 크기 때문에 내신 등급만을 가지고 평가하기는 어렵고 이러한 모든 자료를 토대로 종합 정성 평가합니다. 성적 추이도 당연히 살펴보고요. 물론 유난히 소홀한 과목은 없는지도 살펴봅니다. 주요 교과는 삼 년 내내 모두 우수한데 생활교양 교과구만 유독 성취도가 낮다면 대학 공부도 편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학업 성취도만큼 중요한 것이 학업 태도와 학업 의지입니다. 학업을 수행하고 학습을 해나가는 자발적인 의지와 태도, 스스로 학습 목표를 설정하고 적절한 학습 전략을 선택해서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했는지를 보는 거죠. 이때 어떤 대상에 대해 호기심을 가지고 깊고 폭넓게 탐구할 수 있는 지적 능력은 지원자의 탐구활동을 통해 발현될 거예요.
학교 내 수업, 토론, 수행평가, 독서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나타난 지원자의 지적 우수성을 찾아보세요. 경희대는 성적만으로 다 보여줄 수 없는 지적 활력이 뛰어난 학생을 선발합니다. 전공 적합성은 전공 관련 분야에 대한 관심과 이해, 노력을 평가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면접을 하다 보면 이 학생은 왜 이 학과에 지원했을까? 의아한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적어도 내가 배우고자 하는 전공이 무엇인지는 제대로 이해하고 지원해야겠습니다. 나는 이 전공 정말 좋아하고요. 그러기 위해 삼 년간 꾸준히 노력하면서 제 꿈을 열심히 키워왔어요. 평가자는 이런 학생을 전공 적합성이 높다고 평가합니다. 전공 적합성은 대학 전공 수준의 지식을 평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고교 교육과정에서 지원하고자 하는 전공에 필요한 과목을 수강하고 취득한 학업 성취 수준, 지원 전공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기울인 노력을 소중히 여기고 이를 평가합니다. 공동교육과정, 온라인 수업 등에 어, 참여하면서 이수한 소인수 과목, 독서를 통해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확장한 경험을 찾아보세요. 간혹 진로희망이 중간에 변경되면 불이익이 있나요? 라고 묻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왜 그렇게 진로가 변경되었는지 평가자가 이해할 수 있으면 됩니다. 인성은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필요한 바람직한 사고와 행동을 평가하는 요소로 협업 능력, 나눔과 배려, 소통 능력, 도덕성, 성실성을 중심으로 평가합니다. 이 다섯 가지 세부 항목을 모두 갖추고 있어야 하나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는 착해요. 법 없이도 살 수 있을 만큼 선합니다. 라는 입장으로 인성 역량을 접근하면 평가가 어렵겠지요. 공동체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함께 도우며 타인을 위해 기꺼이 나누고자 하는 행동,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고 공감하며 자신의 정보와 생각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능력, 공동체의 기본 윤리와 원칙에 따라 행동하고 책임감을 바탕으로 자신의 의무를 다하는 태도 속에서 지원자의 우수성을 찾아보세요. 아, 출결 상황도 성실성을 평가하는 객관적인 잣대가 될 수 있으니 삼 학년 이 학기 마지막까지 학교 생활도 충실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발전 가능성은 지원자가 더 높은 단계로 향상될 가능성이 있는지를 보는 평가 요소입니다. 쉽게 말해 지원자의 숨겨진 잠재력을 본다고 할 수 있겠죠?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적절한 전략을 선택하여 실행하는 자기주도성, 학교 교육의 다양한 영역에서 직접 겪거나 활동하면서 얻은 성장 과정, 공동체의 목표 달성을 위해 구성원의 화합과 단결을 이끌어가는 리더십, 창조적이고 논리적인 사고로 문제를 해결하는 문제 해결력 등 지원자가 가진 다양한 역량을 기반으로 잠재력을 평가합니다. 꼭 임원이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구성원들이 좋은 리더로 인정하고 그 의견을 따라가는 모습이 나타난다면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겠죠? 토론, 실험, 연구 등의 수업 상황, 동아리 등 창의적 체험활동 속에서 지원자만의 숨겨진 재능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네 개의 평가 요소가 잘 드러날 수 있도록 자기소개서에 잘 담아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자기소개서는 총 세 문항이고요. 일 번 문항은 진로와 관련하여 어떠한 노력을 해왔는지 학습 경험과 교내 활동을 작성하는 내용이고, 이 번 문항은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 노력한 경험담과 이를 통해 배운 점을 서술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 삼 번은 지원 동기를 작성하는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어떻게 써야 하나요? 라고 우리 친구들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각 문항별 자기소개서 작성 요령을 다음과 같이 안내드리겠습니다. 일 번 문항은 지원자가 자신의 진로를 위해 어떠한 노력과 경험을 갖고 있는지 묻는 내용인 만큼 학교생활기록부 내용과 연계하여 자신의 학업 역량과 전공 적합성이 잘 나타나도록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 자기주도적으로 노력했던 경험이나 무언가 성취하기 위해 스스로 학습했던 경험, 새로운 것을 더 넓고 깊게 확장하기 위해 노력했던 경험, 창의적 결과물을 만들어냈던 경험 등을 작성해 주시고 이러한 과정에서 배우고 느낀 점이 무엇이었는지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문항은 지원자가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 어떠한 노력과 경험을 해왔는지 묻는 내용인 만큼 인성과 관련된 어, 경험과 느낀 점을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자발적인 협력을 통해 공동의 과제를 완성한 경험이나 협력이 부족한 상태에서 다른 사람들을 설득해 협동을 이끌어낸 경험, 봉사를 통해 나눔을 생활한 경험 등이 되겠지요. 봉사활동뿐만 아니라 양보와 배려를 실천한 경험이 있다면 어떠한 소재도 좋습니다. 이때 특별한 사례를 만들기 위해 허위 내용을 꾸미거나 과장시켜서는 안 되며 그 경험과 과정에서 느낀 점들을 충실히 작성하시면 됩니다. 삼 번 문항은 지원자의 지원 동기와 노력 과정에 대해 묻는 내용인 만큼 지원한 전공에 대한 관심과 열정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나는 이 학과의 이런 점 때문에 관심을 확장해 왔고 그래서 이 모집단이 아니면 안 된다 라는 지원자만의 전공에 대한 애정을 보여주셔야겠죠? 네, 그리고 자기소개서 작성하는 것이 다들 어렵다고 하는데요. 어려운 거 맞습니다. 삼 년간의 고교생활을 돌아보고 자신 학교생활 기록부를 꼼꼼히 분석하면서 자신의 장점을 세계 문항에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드러낼 수 있을지 고민해 보세요.
자, 이제 자기소개서에 쓰면 안 되는 작성금지 내용도 있는데요. 지원자의 성명, 출신 고교, 부모의 실명을 포함한 사회적 경제적 지위, 즉 직종명, 직업명, 직장명, 직위명 등을 암시하는 내용을 기재할 경우 불합격 처리될 수 있으니 작성을 금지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들이 선영이면 믿을 수 있지, 혹은 선영이는 우리 반의 비타민 같은 존재야 와 같은 지원자의 이름을 적는다거나 에스고 문화축전 부스를 운영하면서 와 같이 출신 고등학교명을 기술한다거나 저희 아버지는 에스전자 임원입니다 와 같이 부모의 직장명을 기재하는 실수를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또한 토익, 토플과 같은 공인어학 성적이나 수학, 과학, 외국어 관련 교외 수상 실적 역시 작성 금지 항목이며 학교생활 기록부에 기재할 수 없는 주요 항목들, 예컨대 논문, 학회지 등재나 도서 출간, 발명 특허 관련 내용, 해외 활동 실적, 교외 인증시험 성적 등도 작성할 수 없고요. 어학연수 등 사교육 유발 요인이 큰 교외 활동의 경우에도 작성이 제한된다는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본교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유사도 검색 시스템 및 경희대학교 자체 시스템을 활용하여 자기소개서의 서류 적절성 검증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는 전국 모든 대학에 제출한 자기소개서와 비교, 대조하여 표절 유무를 검증하는데요. 대교협 시스템에 학생들의 자기소개서를 등록하여 표절률을 확인하고 표절률이 오 퍼센트 이상 나오면 입학처에서 연락을 드립니다. 입시 컨설팅을 받기 위해 학원에 자기소개서를 제출한다거나 인터넷에 떠도는 문장을 베낀다거나 학교 공용 컴퓨터에서 작업을 하고 파일을 저장한 채로 와서 표절이 발생하는 경우가 왕왕 있다는 점, 따라서 본인의 자기소개서 보안도 잘 유지하여 불미스러운 일이 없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기소개서 등 제출 서류의 대필 허위 작성 확인 시 입학 전후를 막론하고 합격 또는 입학이 취소될 수 있다는 점 명심하세요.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평가는 네오르네상스 전형 일 단계 합격자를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평가 비율은 인성 오십 퍼센트, 전공적합성 오십 퍼센트입니다. 의학계열을 제외한 모집 단위는 지원 동기, 가치관 및 인성 등을 묻는 공통질문과 제출 서류를 기반으로 한 서류 확인 면접 방식으로 면접관 이 인 대 지원자 일 인, 개별 면접으로 팔 분 내외 진행됩니다. 의학계열은 공통질문과 서류 확인 면접 외에 추가로 출제문항 면접도 면접관 이 인 대 지원자 일 인, 개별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면접 시간은 총 십팔 분 내외입니다.
의학계열 면접평가 기출문제는 입학처 홈페이지에 탑재되어 있으므로 삼 개년치 정도 보시고 연습한다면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한편 면접은 블라인드 면접으로 진행되므로 교복이나 개인정보가 드러날 수 있는 복장, 특정 기관의 단체복은 착용이 금지되고요. 면접 도중 개인의 신분 노출 시 면접위원으로부터 제재를 받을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해 주세요. 학생부 종합 네오르네상스 전형 전년도 입시 결과입니다. 전 계열 평균적으로 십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계열별 내신 성적 결과도 요약해서 보여드립니다. 서류평가를 통해 학생의 교과 성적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을 기반으로 종합평가를 하기 때문에 출신고교 유형도 다양하고 교과 성적 등급대도 보시는 바와 같이 넓게 분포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 자료는 단과대학을 기준으로 보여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요. 경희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본인의 관심학과의 전년도 입시 결과를 상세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 고른기회 전형의 경우 앞서 설명한 바와 같이 특정 지원 자격이 필요하기 때문에 네오르네상스 전형과 비교했을 때 지원자 수가 적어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낮은 편입니다. 육 대 일에서 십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을 보이고요. 고른기회 전형과 관련한 입시 결과도 경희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 열람 가능합니다.